승승장구하던 tesla가 고민에 빠졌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전기차 수요 둔화가 본격화되면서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tesla 주주들의 불만이 터져나오면서 결국 이사회 의장이 자사주 매각을 앞두고 있습니다. 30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따르면 로빈 데놈 tesla 이사회 의장은 5천만 달러, 약 670억 원 상당의 tesla 주식 28만 1116주를 매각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10월 체결된 거래 계약에 따른 것으로 올해 8월 만료되는 스톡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앞서 데놈 의장은 지난 2022년 8,500만 달러, 약 1,136억 원 상당의 tesla 주식 60만 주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tesla 주주들이 이사회 멤버에 대한 과도한 보상이라며 소송을 제기했고 결국 tesla는 7억 3,500만 달러, 약 9,800억 원 상당의 주식과 현금을 반환하기로 합의했는데요. 특히 데놈 의장의 이번 결정은 일론 머스크 tesla 최고 경영자의 차기 보상 계획에 대한 지속적인 논의와 맞물려 있습니다. 머스크 최고 경영자는 tesla 주식에 대한 25%의 통제권을 부여하는 방안을 모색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전기차 관망세로 인해 하이브리드 차 수요가 급증하면서 전기차가 다시 상승 기류를 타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최근 주가 급락으로 tesla 시총은 하루에만 800억 달러나 증발한 것은 물론 시총 순위도 떨어졌는데요. 내부 잡음까지 크게 일고 있는 만큼 tesla의 고민도 커지고 있습니다. 순수 전기차 브랜드의 한계를 제대로 맛보게 된 tesla의 고민이 과연 장기전으로 이어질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